안녕하세요. 빵지언니입니다. 벌써 제주에 온 지 2년이 다 돼가고 있어요. 처음엔 그냥 1년만 살아보자 하고 왔다가 집을 구매하고 눌러 앉게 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저희 부부는 가족과 함께 자영업을 했어요. 3년 전 갑자기 아빠가 몸이 안 좋아지시면서 부득이하게 사업을 접어야 했고 저희 부부는 졸지에 백수가 됐습니다. 신랑은 일을 잠시 쉬고 주식을 공부하고 싶다고 했고 좀 당황스러웠지만 저는 그러라고 허락했어요. 어차피 쉬는 거 동남아 한 달 살이를 할까 했는데 코로나로 그리고 강아지 3마리를 데리고 가는 건 너무 무리였어요. 그래서 생각한 게 제주도였고 신랑은 처음에 반대했어요. 가서 일도 없는데 맨땅에 헤딩하는 건 너무 무모한 거 아닌지 걱정하더라고요. 혼자 갈 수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살짝 포기하고 있었어요. 신랑이 안 간다고 한 지 3개월이 지났을 때쯤 제주도 가볼까 하더라고요. 말 나왔으니 저는 바로 행동을 옮기는 성격이라 바로 집을 구하러 제주도로 내려왔어요. 3박 4일이라는 촉박한 일정이었어요. 제주시가 어딘지 조천이 어딘지 그리고 서귀포가 어딘지조차 아무것도 모르던 때라 뒤죽박죽 집을 보러 다녔어요. 여러분들은 지도를 보고 일정을 꼭 잘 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처럼 망하지 말고요. 저도 로망이 있던지라 농가주택의 정원도 그리고 타운하우스도 꿈을 꿨지만 우선 농가주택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있다 하더라도 엄청난 수리가 필요하고 대지는 넓은데 집이 작아서 현실적으로 살기는 불편하겠더라고요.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타운하우스 가격은 정말 후덜덜합니다. 한 달에 100만 원 이상을 월세로 쓰는 건 돈도 없었지만 주거에 그렇게 돈을 쓰기도 싫더라고요. 그리고 좀 괜찮다 싶으면 애견 불가능. 제주 5일장 어플도 모를 때라 당근 부동산 어플 그리고 직방 네이버 요런 정도로만을 집을 구하기는 힘들었어요. 그냥 차 타고 돌아다니다가 부동산 있음 내려서 물어보기도 하고 길 가던 할머니들 붙잡고 빈집 있냐고도 물어보고 그러던 중 지금 살고 있는 연세를 운 좋게 구하게 됐고 그렇게 제주살이가 시작됐습니다. 서울에서 목포, 목포에서 제주로 차량을 가지고 왔고 제주를 간다고 하니 다들 부럽다, 좋겠다 이런 말을 많이 했어요. 덧붙여 여유가 좀 있으니까 사니까 1년살이 하지 라고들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금전적인 여유가 많은 건 아니에요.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큰 건 그저 마음적인 여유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누군가는 애가 없어서 그래 라고 한다면 맞는 말일 수도 있어요. 저는 애가 없고 제약적인 부분이 어떤 거가 있는지 공감을 못하는 부분도 사실 있고요. 아이들 학교 문제 그리고 나중에 들어갈 돈에 대해서 저희는 부담이 없는 건 사실이니까요. 하지만 제주살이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건 결단력과 결정인 것 같아요. 지인들이 제주살이가 어떤지 많이들 물어보고 궁금해하세요. 지금 제가 제주에 살고 있지만 사람 사는 거 진짜 다 똑같아요. 돈이 많아서 마냥 놀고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쩜 이게 제주살이인가? 내가 일만 하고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 때가 있어요.
그래도 잠시만 차를 타고 나가면 멋진 바다와 산을 볼 수 있는 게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주도 집값이 미쳤네, 물가가 미쳤네, 동남아를 가고 말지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맞아요. 저도 그 돈이면 동남아를 가지 제주에 안 왔습니다. 만약 코로나가 아니었다면 저도 여행 유튜버를 하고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지만 제주만의 매력은 충분히 있고 시간적인 여유, 언어, 음식으로 인해 제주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육지 집값도 올랐는데 제주가 안 오른다는 건 말이 안 되고 중국인이 올려놨네, 연예인이 집값을 올려놨네 하시지만 서울 집값보다는 정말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저는 집을 매매하기로 결정을 했고, 처음 제주살이를 제주시에서 시작해서 그런지 이 지역이 정이 가고 지금 하고 있는 일도 가깝기 때문에 벗어나고 싶지 않더라고요. 애월 쪽에 저렴한 타운하우스 3억 초반대도 나와 있고 서귀포 한림 지역도 제주 시내보다는 좀 더 저렴한 곳이 많으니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운하우스도 생각했는데 개별 등기가 아닌 곳도 많았고 저는 똑같은 그런 집이 막 확 와닿진 않더라고요. 시내에서 멀어지고 평화로를 타야 되는데 차 막히는 평화로 도로는 정말 숨이 턱턱 막힙니다. 신랑은 사실 타운하우스를 원했지만 어차피 결정권은 저에게 있기 때문에 구매한 집은 구제주고 공항이랑 가깝고 집값이 저렴한 편이지만 그래도 요즘엔 평당 400 정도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은 슬슬 구제주를 떠나는 추세고 구제주에서 주택으로 돈을 번다는 건 기대하시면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을 산 거는 제주시에서 전세를 구하려면 적게는 1억 5천에서 2억 5천 정도는 돼야 방 3개에 나쁘지 않네 라는 컨디션의 집을 구할 수가 있어요. 이 정도의 가격에 전세를 간다면 집을 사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육지에서는 생각도 못할 금액이기 때문에 저는 집을 구매하게 됐습니다. 거품이니 옛날엔 얼마였는데 몇 배가 올랐니 하는 게 저는 그렇게 크게 와닿지는 않았어요. 저희도 시세를 따져보고 산 거고 2억 초반에 내 집을 산다라는 거에 좀 더 중점을 둔 것 같아요. 그리고 2층 집을 사서 연세를 받으면 조금이라도 수익이 생기기 때문에 또 큰 장점이지 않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3개월 정도는 매일 어플을 보고 3억 미만의 집은 거의 다 보러 다녔어요. 처음에는 금액대가 맞으면 다 보러 다녔지만 점점 대지 평수와 건축 면적률 그리고 도로폭 등을 확인하면서 보러 다녔고 특히 대지만 너무 크고 견면적이 작은 집은 패스했어요. 제가 숙박업을 목적으로 했다면 그런 집을 샀겠지만 실거주기 때문에 집이 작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9억을 샀기 때문에 인테리어 견적을 한번 받아봤는데 어머, 배보다 배꼽이 더 크더라고요. 그래서 인테리어는 하기 나름이겠지만 5천 이상의 인테리어비가 든다면 차라리 더 좋은 집을 사고 말지라는 생각도 들었고, 저희가 집값이 오르는 위치의 집이었다면은 인테리어에 투자를 했겠지만 그럴 곳도 아니기 때문에 인테리어에 많은 돈을 투자하는 거는 정말 낭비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셀프 인테리어로 해서 금액을 아끼는 방법을 찾았고 요즘엔 유튜브가 잘 돼 있어 생각보다 어렵진 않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인테리어를 하고 있진 않고 신랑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제주에서 1년 6개월 만에 집을 사게 됐고 인테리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고 처음엔 제주살이에서 뭘 하고 뭘 먹고 살아야 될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다음에는 일자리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